부회장님 앞으로 좀 나와 주십시오. 전경련의 회장이 그 허창수 회장이신데요. 허창수 회장께서 미르 K스포츠 설립과 관련해서 보고를 받은 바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죠? 이건 뭐 기사가 있는 거니까 앞에 보십시오.
네.
네. 그 회장한테 이런 걸 보고도 안 하고 그냥 추진하십니까?
뭐 거듭 계속 같은 답변을 드려도 죄송합니다.
네, 이승철 부회장께서 전경련의 실질적인 회장이신 모양이네요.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그죠? 또 어떤 말씀을 하셨냐면, 그 안종범 수석이 이렇게 지시한 거 아니냐 이러니까 지시를 한 건 아니고 나중에 출연 규모나 방법 등이 거의 결정됐을 시점에 알려졌을 뿐이다. 뭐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렇게 얘기하면서 창조경제혁신단장을 맡고 계셔서 당시에 안종모 수석과 자주 통화를 했고 그걸 공유했다. 그 사실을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요. 이건 뭐 왜 공유할 필요가 있나요? 안종모 수석한테 미르재단이나 K스포츠재단의 설립 사실을 알려줄 이유가 뭐가 있어요? 아무리 자주 만나도요. 아무리 자주 만나도 할 얘기가 많을 텐데 그 얘기 굳이 하실 필요가 뭐 있어요. 그죠? 그리고 창조경제혁신단장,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창조경제 차원에서 정부 차원에서 진행된 것 같은데 창조경제혁신단장은 왜 맡으셨어요?
그 추진단이 민관 합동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네.
구성원의 그 3분의 2 이상이 기업에서 오신 분들입니다. 봉사 차원에서요.
네. 예, 봉사 차원에서요.
그래서 제가 기업에서 오신 분들을 총괄해서
네. 전경련 부회장을 맡고 계시면서 창조경제혁신단장을 겸임하는 게 굉장히 어색하지 않습니까? 부적절하다고 생각하지 않으셨나요? 그 당시에?
국가와 사회에 대한 봉사라고 생각하고 일하고 있습니다.
네. 창조경제하고 본인하고 무슨 상관이신가요? 창조경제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어떻게 연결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저희는 그 자체적으로도 이미 300만 고용창출위원회 또 창조경제특별위원회 등등 해서 전경련이
창조경제가 그런 겁니까? 창조경제가 뭔지도 잘 모르시네요. 창조경제 근데 혁신센터 보니까 저렇게 기업들한테 할당을 해가지고 이렇게 각 지역마다 이렇게 했는데요. 그 기준은 뭡니까? 할당을 전경련에서 했나요?
답만 해주세요. 할당 전경련에서 했나요?
전경련이 설립되고 한 첫 번째 프로젝트가 울산 공업단지 제안입니다.
예, 예, 울산 지역의 창조경제.
그것도 창조경제의 일환이었고요.
예, 그래서 사실상 이제 저 프로젝트를 단장도 맡으시고 이러면서 주도를 하신 것 같은데, 저 기준도 그렇고 어찌됐든 이 창조경제, 박근혜 정부의 창조경제와 관련해서 전경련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셨네요.
예, 그래서
또 그 기업들이 미르 스포츠재단에 대해서 자발적으로 기부를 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요. 기업이라는 게 공짜로 뭔가 일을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다 뭔가 손익을 따져보고 하는 건데 그 문화진흥기금하고 그 국민체육진흥기금하고 있다는 거 아셨어요?
네, 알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굳이 재단을 별도로 설립하면 관리 비용도 들어가고 굉장히 비효율적인데요. 왜 따로 재단을 설립하는 걸로 결정하셨나요?
뭐 그거는 기금은 정부에서 하는 준조세고요. 저희가 하는 거는 사회공헌 차원에서 자율적으로 임의적으로 하는 겁니다.
아니, 그래도 그 하는 일이 거의 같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면 합리적으로 생각하면 그냥 기금에다가 기부를 더 하고, 지금 저 문화진흥기금 같은 경우에는 고갈돼 가는데 거기다가 기부를 하고 기업들이 그렇게 해서 굳이 별도로 재단 만들어가지고 관리 비용 들이고 임대료 내고 이렇게 하지 않고 그냥 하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고 비용도 절감이 될 텐데요. 비합리적인 결정이란 말이에요. 그렇다면 기업이 이런 비합리적인 결정을 할 리가 없잖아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준조세는 낮추고요. 자발적 사회공헌은 늘리는 것이 저는 바람직한 사회 발전의 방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금은 그러면 바람직하지 않다고 판단해서,
아니요. 그것이 바람직하다는 것이 아니고요. 준조세나 조세보다도 자발적 행동으로 가는 것이 훨씬 더 아름다운 사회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기금이 똑같은 일을 하는 기금이 있어도 재단을 하는 게 더 낫다고 생각했다. 전경련의 정관에 보면 1조에 자유시장 경제와 경제 국제화 이런 게 있습니다. 그죠? 자유시장 경제가 뭡니까?
시장 기능에 의해서 자원의 효율적인 배분이 이루어지는 것이 가장 효율적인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예. 경쟁이 촉진돼야 되겠죠. 그죠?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러면 시장의 강자인 대기업들이 모여서 단합을 해서 이익단체를 만드는 것이 자유시장 경제에 부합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선진국 OECD 국가 중에 전경련 같은 조직을 다 갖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Voice of Business를 내는 것은 하나의 사회 구성원으로서 당연한 권리자
그런 나라들은 뭐 이렇게 연구도 하고 어떤 견해도 밝히고 하는지는 몰라도 이런 창조경제 이렇게 혁신센터도 막 주도해서 만들고 재단도 만들고 이렇게 안 하죠. <clears throat> 그리고요, 전경련이 이때까지 쭉 한 일들을 보면 환경 침해, 환경 규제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규제를 완화해달라. 그리고 조세를 낮춰달라. 노동 규제를 완화해달라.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지금 세계적인 추세는 사회적 책임, 조세를 포함해서 사회적 책임을 강화하고 환경에 대한 관심을 높이는 게 경제계의 어떤 추세죠. 근데 경제 국제화를 외치면서 굉장히 모순됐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이 전경련의 존재 자체가 저는 자유시장 경제에 반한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왜 자유시장 경제라는 걸 기치로 내걸었나요? 이 글로벌 스탠다드에도 반하고요. 그래서 이 정관하고 맞지 않기 때문에 자유시장 경제에 반하고 글로벌 스탠다드에 반하는 전경련은 자발적으로 해체하고 원하는 게 그 정관에
전 세계 주요 G20 국가의 전경련 모임이 있습니다. 전경련이 당연히 거기에 참여하고 있고요. 대한민국을 대표해서. 다른 나라에서 우리 모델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하시고요. 실제로 방문도 해주시고 다보스에서는 저를 초청해서 어떻게 그런 모델이 가능한지 설명해달라 그래서 설명해줬고 또 실제로 와서 참고한다고 그러고 갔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박준영 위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선 우리 김학수 증인 나오셨죠?
네.
네네. 2013년에 이런 연구를 하셨어요. 기업 특성과 법인세 평균 실효세율에 관한 연구.
네.
그러셨죠?
네.
그때 보면은 각국이 세율이 조금씩 다 다르지만은 실효세율이 미국은 21.8%, 또 영국은 25.1%, 카나다는 16.7%, 호주는 23.7%, 그리고 한국은 16.6%라고 돼 있습니다.
네. 네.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 이유를 보면은 아마 같이 제시를 했겠지만은 한국은 법인세율이 높더라도 말하자면은 면제해주는 비율이 높다 이거죠. 그렇죠?
한국의 경우가 아니라 우리나라보다 높은 법인세율을 유지하는 국가들이 평균적으로 높은 감면율을 유지하고 있어서 명목세율 격차만큼 실효세율은 격차가 나지 않는다라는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러니까 명목세율이 어떻더라도 실효세율이 결국은 가장 기본 아닙니까? 근데 제가 보면은 소득이 그러니까 이익이라고 봐야 되겠죠.
네.
3억 이하인가는 4.4%고 5천억 이상 소득을 갖는 이 법인에는 또 그보다 상당히 높은 20%가 높은 그 면제를 해주고 있더라고요. 이것도 사실이죠.
정확하게 기억나지 않습니다.
근데 그 자료에도 그런 것들이 아마 조금 인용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은 실효세율이 저희가 지금 법인세를 올리느냐, 뭐 더 낮추느냐 논쟁이 있지만은 결국은 기업들이 잘 돼서 일자리를 많이 만들어내고 거기에 반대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문제는 이게 실효세율이 얼마냐가 중요한데 한국은 카나다와 함께 16% 됩니다. 퍼센트. 영국은 25%, 영국은 이제 22년까지 좀 낮추겠다 하지만은, 그리고 호주도 23%. 이렇다 하면은 뭔가 법인세 문제에 대해서는 한번 토론도 많이 하고 정리를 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우리 부총리님 수고 많이 하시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뭐 법인세율에 대해서 토론을 많이 하는 것은 뭐 바람직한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의원님 혹시 가지고 계신 그 수치가 물론 이게 실효세율이라는 것이 조금 그 계산하는 방법에 따라 차이는 납니다만은 저희가 아까도 답변을 드렸다시피 현재 그동안 실효세율이 쭉 높아져 가지고요. 대기업의 경우는 뭐 19.6%, 19%가 넘습니다. 물론 뭐 전체 다로 하면은 그렇게까지 안 되겠습니다만.
네, 정부가 이제 올해 조세 개편 방안으로 공평과세를 하겠다. 그리고 투자와 소비와 수출을 늘리도록 또 기업 구조조정을 위해서 또 서민과 중산층 또 자영업자 농어민을 지원하겠다. 그리고 가장 핵심이 이제 공평과세인데 바로 이런 부분에서 소득이 있는 사람들은 좀 더 내서 사회 기여를 하고 그런 기조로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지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큰 방향을 가지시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명목상의 세율이 얼마냐 보다도 실효세율이 얼마인가 이것을 OECD 국가들하고도 막 비교를 하셔가지고 정말 공평한 과세를 해서 나라가 계속 발전해 가도록 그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하나는 부총리님께서도 지금 인구 감소 또 출생률 저하에 대단히 문제를 인식을 하시고 여러 정책을 지금 조율하고 계시죠.
네.
고생이 많으시는데 제가 이 농촌 출신이어서 그런지 몰라도 저는 이 많은 학자들을 만나면은 인구 감소의 큰 요인이 여러 사회 현상에도 영향을 받지만은 가장 큰 것이 식품과 미세먼지라고 그래요.
예, 예.
그런 것들이 이런 출산을 하고 싶어도 뭐 할 수가 없다. 그런데 저희가 통계를 보니까 이것이 막 매년 바뀌기 때문에 정확치는 않습니다만은 15세에서 35세까지의 국내 부부의 불임률이 공식적으로는 13%입니다.
그러니까 그동안에 15대 때는 직접 학교 나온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
그리고 산부인과 과학계가 볼 때는 20%입니다.
여양은
그리고 이제 이 나이가 35세에서 40세로 가면요, 무려 31.8%가 됩니다. 3분의 1이 이 애를 못 낳는 거예요.
예, 예.
여러 가지 우리가 사회 대책을 많이 세우지만은 사실 근본적으로 생식 능력을 갖느냐 못 갖느냐 이게 문제가 대단히 크거든요.
네.
그래서 또 한 통계를 보면 40세 이상 45세 가면은 거의 70%가 불임입니다. 그럼 접근을 저는 정부가 뭐 여러 가지 보조금도 주고 뭐 집도 마련하고 하지만은 근본적인 원인이 뭐냐? 그럼 먹는 겁니다.
네.
먹는 걸 어떻게 젊은이들한테 생식을 할 수 있는 그런 근거를 마련해야 되느냐. 근데 많은 걸 해야 되는데 저는 이 점을 간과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국회의원들이 자기 F학점이야. 아니 낙제생에게 1등이 나왔잖아요.
특히 젊은이들은 저는 유기농 식품 또 친환경 농산물을 먹도록 정부에서 많이 권장을 하는 길이 좋다고 봅니다.
이분은 타협도 안 하고 대화도 안 하고 대화 타협 없는
예.
근데 그중에 이제 유기농 식품을 꼭 못 먹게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유기농산물이 아무래도 비싸지요.
그냥 반발을 했다는 NGO 단체에서 F학점.
예, 상대적으로,
근데 외국에서 지금 유기농산물이 많이 수입이 된다 하는데 거의 근거가 없는 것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값을 내리는 그 방법 중에 하나로요. 지금 정부가 하고 있는 것 중에 이 영세율을 지정을 해준 것이 농축산, 그리고 임산물, 어업기자재 및 석유류의 부가세 영세율 및 면세 적용 특례 규정이 있습니다.
예.
여기에 보면은 유기농을 하는데 이제 영세율을 적용해주는 그 범위가 굉장히 좁아요. 보니까 옛날에 했던 것만 지금 적용을 받고 있다 이거죠. 지금 새로 발견된 미생물이라든가 뭐 부식물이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가 요즘은 많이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포함을 해서 유기농산물을 많이 섭취할 수 있도록 값을 인하하는 방법을 정부가 좀 주도적으로 해나갈 생각은 어떠십니까?
예, 그 가격 인하의 방법을 좀 여러 가지를 고려해 보겠습니다. 물론 이게 이제 가장 가격에 이런 경우에 이제 가장 큰 가격의 요인은 유통 단계, 농산물의 유통의 문제가 있는데 이제 좀 농산물 유통 구조를 좀 잘 획기적으로 개선하자는 것이 사실 하루 이틀의 일이 아닌데 아직 그렇게 큰 효과를 보지 못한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것들을 좀 잘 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참고로 하나를 덧붙이면요. 이 출산율을 낮추는 가장 큰 문제가 67종의 환경 호르몬입니다. 그래서 인체의 이제 호르몬을 교란시키는 거죠.
예. 그러면 시장의 강자인 대기업들이 모여서 단합을 해서 이익단체를 만드는 것이 자유시장 경제에 부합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선진국 OECD 국가 중에 전경련 같은 조직을 다 갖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Voice of Business를 내는 것은 하나의 사회 구성원으로서 당연한 권리자
그런 나라들은 뭐 이렇게 연구도 하고 어떤 견해도 밝히고 하는지는 몰라도 이런 창조경제 이렇게 혁신센터도 막 주도해서 만들고 재단도 만들고 이렇게 안 하죠. <clears throat> 그리고요, 전경련이 이때까지 쭉 한 일들을 보면 환경 침해, 환경 규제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규제를 완화해달라. 그리고 조세를 낮춰달라, 노동 규제를 완화해달라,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지금 세계적인 추세는 사회적 책임, 조세를 포함해서 사회적 책임을 강화하고 환경에 대한 관심을 높이는 게 경제계의 어떤 추세죠. 근데 경제 국제화를 외치면서 굉장히 모순됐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이 전경련의 존재 자체가 저는 자유시장 경제에 반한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왜 자유시장 경제라는 걸 기치로 내걸었나요? 이 글로벌 스탠다드에도 반하고요. 그래서 이 정관하고 맞지 않기 때문에 자유시장 경제에 반하고 글로벌 스탠다드에 반하는 전경련은 자발적으로 해체하고 원하는 게 그 정관에
전 세계 주요 G20 국가의 전경련 모임이 있습니다.
부회장님 앞으로 좀 나와주십시오. 전경련의 회장이 그 허창수 회장이신데요. 허창수 회장께서 미르 K스포츠 설립과 관련해서 보고를 받은 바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죠? 이건 뭐 기사가 있는 거니까 앞에 보십시오.
네.
네. 그 회장한테 이런 걸 보고도 안 하고 그냥 추진하십니까?
뭐 그것도 계속 같은 답변을 드려도 죄송합니다.
예, 이승철 부회장께서 전경련의 실질적인 회장이신 모양이네요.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그죠? 또 어떤 말씀을 하셨냐면 그 안종범 수석이 이렇게 지시한 거 아니냐 이러니까 지시를 한 건 아니고 나중에 출연 규모나 방법 등이 거의 결정됐을 시점에 알려줬을 뿐이다. 뭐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렇게 얘기하면서 창조경제혁신단장을 맡고 계셔서 당시에 안종모 수석과 자주 통화를 했고 그걸 공유했다. 그 사실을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요. 이건 뭐 왜 공유할 필요가 있나요? 안종모 수석한테 미르재단이나 K스포츠재단의 설립 사실을 알려줄 이유가 뭐가 있어요? 아무리 자주 만나도요. 아무리 자주 만나도 할 얘기가 많을 텐데 그 얘기 굳이 하실 필요가 뭐 있어요? 그죠? 그리고 창조경제혁신단장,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창조경제 차원에서 정부 차원에서 진행된 것 같은데 창조경제혁신단장은 왜 맡으셨어요?
그 추진단이 민관 합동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네.
구성원의 그 3분의 2 이상이 기업에서 오신 분들입니다. 봉사 차원에서요.
네. 예, 봉사 차원에서요.
그래서 제가 기업에서 오신 분들을 총괄해서
네. 전경련 부회장을 맡고 계시면서 창조경제혁신단장을 겸임하는 게 굉장히 어색하지 않습니까? 부적절하다고 생각하지 않으셨나요? 그 당시에?
국가와 사회에 대한 봉사라고 생각하고 일하고 있습니다.
네. 창조경제하고 본인하고 무슨 상관이신가요? 창조경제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어떻게 연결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저희는 그 자체적으로도 이미 300만 고용창출위원회 또 창조경제특별위원회 등등 해서
창조경제가 그런 겁니까? 창조경제가 뭔지도 잘 모르시네요. 창조경제 근데 혁신센터 보니까 저렇게 기업들한테 할당을 해가지고 이렇게 각 지역마다 이렇게 했는데요. 그 기준은 뭡니까? 할당을 전경련에서 했나요? 답만 해주세요. 할당 전경련에서 했나요?
전경련이 설립되고 한 첫 번째 프로젝트가 울산 공업단지 제안입니다.
예, 예, 울산 지역의 창조경제.
그것도 창조경제의 일환이었고요.
예, 그래서 사실상 이제 저 프로젝트를 단장도 맡으시고 이러면서 주도를 하신 것 같은데, 저 기준도 그렇고 어찌됐든 이 창조경제, 박근혜 정부의 창조경제와 관련해서 전경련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셨네요.
예, 그래서
또 그 기업들이 미르 스포츠재단에 대해서 자발적으로 기부를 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요. 기업이라는 게 공짜로 뭔가 일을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다 뭔가 손익을 따져보고 하는 건데 그 문해진흥
전경련이 당연히 거기에 참여하고 있고요. 대한민국을 대표해서.
다른 나라에서 우리 모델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하시고요. 실제로 방문도 해주시고 다보스에서는 저를 초청해서 어떻게 그런 모델이 가능한지 설명해달라 그래서 설명해줬고 또 실제로 와서 참고한다고 그러고 갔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박준영 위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선 우리 김학수 증인 나오셨죠?
네.
네네. 2013년에 이런 연구를 하셨어요. 기업 특성과 법인세 평균 실효세율에 관한 연구.
네.
그러셨죠?
네.
그때 보면은 각국이 세율이 조금씩 다 다르지만은 실효세율이 미국은 21.8%, 또 영국은 25.1%, 카나다는 16.7%, 호주는 23.7%, 그리고 한국은 16.6%라고 돼 있습니다.
네. 네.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 이유를 보면은 아마 같이 제시를 했겠지만은 한국은 법인세율이 높더라도 말하자면은 면제해주는 비율이 높다 이거죠. 그렇죠?
한국의 경우가 아니라 우리나라보다 높은 법인세율을 유지하는 국가들이 평균적으로 높은 감면율을 유지하고 있어서 명목세율
기금하고 그 국민체육진흥기금하고 있다는 거 아셨어요?
네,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굳이 재단을 별도로 설립하면 관리 비용도 들어가고 굉장히 비효율적인데요. 왜 따로 재단을 설립하는 걸로 결정하셨나요?
뭐 그거는 기금은 정부에서 하는 준조세고요. 저희가 하는 거는 사회공헌 차원에서 자율적으로 임의적으로 하는 겁니다.
아니, 그래도 그 하는 일이 거의 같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면 합리적으로 생각하면 그냥 기금에다가 기부를 더 하고, 지금 저 문화진흥기금 같은 경우에는 고갈돼 가는데 거기다가 기부를 하고 기업들이 그렇게 해서 굳이 별도로 재단 만들어가지고 관리 비용 들이고 임대료 내고 이렇게 하지 않고 그냥 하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고 비용도 절감이 될 텐데요. 비합리적인 결정이란 말이에요. 그렇다면 기업이 이런 비합리적인 결정을 할 리가 없잖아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준조세는 낮추고요. 자발적 사회공헌은 늘리는 것이 저는 바람직한 사회 발전의 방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금은 그러면 바람직하지 않다고 판단해서,
아니요. 그것이 바람직하다는 것이 아니고요. 준조세나 조세보다도 자발적 행동으로 가는 것이 훨씬 아름다운 사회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기금이 똑같은 일을 하는 기금이 있어도 재단을 하는 게 더 낫다고 생각했다. 전경련의 정관에 보면 1조에 자유시장 경제와 경제 국제화 이런 게 있습니다. 그죠? 자유시장 경제가 뭡니까?
시장 기능에 의해서 자원의 효율적인 배분이 이루어지는 것이 가장 효율적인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예. 경쟁이 촉진돼야 되겠죠. 그죠?
그렇게 생각합니다.